먹으면 약이 되는 67가지 음식들입니다.
1. 토란줄기. 스트레스 해소에는 토란줄기가 좋아요. 2. 달팽이. 신장이 약한 분은 달팽이를 달여 드세요. 3. 가오리. 소변 보기가 어려울 땐 가오리.
4. 잔대. 피로할 때 인삼 대신 잔대, 일명백삼. 5. 뽕나무차. 고혈압이 걱정일 때 뽕나무차. 6. 오미자. 기억력 증진에 오미자.
7. 결명자차. 눈이 침침하면 결명자차. 8. 포껍질은 골다공증 예방약. 9. 해바라기씨. 성인병 예방에 해바라기씨.
10. 밤. 위장 비장 기능이 약할 때 밤이 좋습니다. 11. 요구르트. 콜레스테롤이 걱정되는 분 녹차 요구르트. 12. 사과파이. 마음이 불안하고 장이 나쁠 때 사과파이.
13. 무꿀즙은 감기 특효약이랍니다. 14. 다시마. 우리 몸의 각종 신진대사를 돕는 다시마. 15. 비파차. 천식에 비파차만한 게 없습니다.
16. 감식초. 숙취엔 감식초를 드세요. 17. 귤. 동맥경화 예방엔 귤이 좋습니다. 18. 숙지황. 잇몸이 약할 땐 숙지황을 드세요.
19. 모과. 목이 뻣뻣할 땐 모과를 이용해보세요. 20. 도토리묵. 뱃속이 좋지 않은 분은 도토리묵 드세요. 21. 연꽃씨. 흥분성 신경쇠약에 연꽃씨가 잘 들어요.
22. 모시조개. 간이 약할 때 모시조개도 좋습니다. 23. 식초. 당뇨병에 식초를 권한다는 사실을 아십니까? 24. 삼백초차. 여드름이 많이 나면 삼백초차를 드셔보세요.
25. 들국화차. 두통에는 들국화차를 마시세요. 26. 차좁쌀. 꿈이 많고 잠을 안 올 때 차좁쌀을 달여 드세요. 27. 조기. 요로결석을 풀어주는 데는 조기가 좋답니다.
28. 율무차. 위십이지장 궤양에는 율무차도 좋아요. 29. 부추. 수하신 다음 날은 부추를 드세요. 30. 영지. 기관지에는 영지가 좋습니다.
31. 살구씨 기름. 가래가 끓으면 살구씨 기름이 좋습니다. 32. 연철 감기에는 인삼과 오미자차가 좋습니다. 33. 식초를 먹으면 무조건 좋습니다.
34. 두릅나물. 당뇨병엔 두릅나물이 좋습니다. 35. 다래. 소갈증엔 다래가 좋습니다. 36. 옷달기 암에 좋다는 거 아세요?
37. 솔잎. 관절염엔 솔잎을 이용해보세요. 38. 치질엔 모란꽃 끓인 물로 좌욕하세요. 39. 매실조청. 간경화엔 매실조청이 그만입니다.
40. 감초. 위궤양엔 감초를 달여 드세요. 41. 양파는 동맥경화나 고혈압에 좋습니다. 42.
가시오가피. 당뇨엔 가시오가피를 드세요.
43. 연뿌리 경단. 초기 위궤양엔 연뿌리 경단이 좋습니다. 44. 50견일 때는 엄나무 껍질을 끓인 차를 드세요. 15. 요통에는 부추술과 술 목욕이 효과적입니다.
46. 신경불안증에는 멸치와 백합다리 물을 드세요. 47. 오리고기. 어지럼증이 심할 땐 오리고기가 좋습니다. 48. 추울 땐 쑥이 좋으니 자주 드세요.
49. 얼룩조리대. 신경피로, 전신건태에는 얼룩조리대가 좋아요. 50. 고혈압에는 무즙, 감즙이 좋습니다. 51. 녹두. 장마철 피부병에는 녹두가 최고죠.
52. 머위꽃대. 기침이 심하면 머위꽃대를 달여 드세요. 53. 간 기능 이상에는 동물의 간이 좋습니다. 54. 계속되는 요통에는 돼지 콩팥을 드세요.
55. 잔기침이 심할 땐 생강차에 엿 녹여 드세요. 56. 편도선염엔 새우젓 태운 것을 이용하세요. 57. 수험생들에게는 생선류와 연근즙이 좋아요.
58. 속눈썹이 눈동자를 찌르면 들국화 달여 드세요. 59. 산성체질을 개선하려면 얼룩 조리대를 드세요. 60. 잠 많은 수험생에게는 대추씨를 날로 먹이세요.
61. 목이 아플 때는 돼지기름을 졸여 꿀을 섞어 드세요. 62. 잇몸에 염증이 생기면 소금이나 산초를 식초에 달여 마셔요. 63. 식욕이 없을 땐 포도주 한 잔 어떠세요?
64. 부기를 가라앉히는 데는 팥죽에 꿀을 섞어 드세요. 65. 변비에는 꿀에 파선뿌리를 넣고 달여 마시세요. 66. 중풍 예방에는 채소즙이 좋습니다.
67. 웃음은 만병통치약입니다.